가수 김용빈이 마침내 침묵을 깨고 집의 이야기를 공개했다. 단순한 이사 소식이 아니다. 칠 년의 침묵과 무명, 부서진 마음과 처절한 생존 끝에 손에 넣은 단 하나의 공간, 그 의미가 드러나는 순간 현장은 숨을 삼켰다. 미스터 트롯 삼 진이 폭발적 우승 이후 그의 출연료와 자산 규모를 둘러싼 추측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각종 유튜브와 기사들은 억대 연봉과 부동산 소유 여부를 앞다투어 예측했다. 그러나 김용빈은 침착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한 문장을 던졌다. 이제야 제 집이 생겼습니다. 그 한마디는 숫자로 소비되던 논쟁을 단숨에 뒤집었다. 가수 김용빈, 인생의 집을 찾다? 무명 칠 년을 딛고 세운 단단한 현실. 가수 김용빈이 마침내 모든 여정을 담아낼 집의 이야기를 꺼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져 있던 현실, 그리고 누구도 몰랐던 진짜 의미. 지난 칠월 미스터 트롯 삼 진우승 이후 전국 투어로 잠시도 숨 쉴 틈 없이 달려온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제야 마음 둘 곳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 단호하고 담담한 한 문장이 날아들자 세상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안도나 기쁨이 아닌 뼈를 깎는 시간을 버텨낸 사람만이 갖는 울림이 담겨 있었다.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 세 살의 나이에 부모의 결별로 세상이 쪼개지는 경험을 해야 했고 할머니와 고모의 품에서 홀로 서는 법을 배우며 아무도 대신 들어줄 수 없는 무대를 혼자 견뎌야 했던 소년의 인생이 얼마나 거칠고 외로운 길이었는지. 남들은 재능이라 부르며 박수를 보냈지만 그의 어깨에 얹힌 기대는 때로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잔인했다. 백화점의 작은 무대에서 트로트 신동이라는 이름을 얻던 순간부터 이미 김용빈의 삶은 무대 위에서만 존재했다. 반짝이는 조명이 비추는 동안 사람들은 그의 미소만 보았지만 꺼진 조명 뒤에서 그는 무대를 버텨내기 위해 싸워야 했다. 하루 열두 개의 행사 스케줄, 잠이 부족한 날보다 더 아픈 것은 어린 나이에 마음이 견뎌야 했던 고독과 압박이었다. 한때는 떼창보다 더 큰 침묵이 그를 삼켰고 끝내 그는 노래를 잃었다. 숨조차 가빠지는 공황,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목을 조르고 이유도 모른 채 차오르는 눈물이 세상을 흐리게 만들던 순간 그는 자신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다. 그렇게 칠 년. 무대도 관객도 세상도 그에게서 멀어졌고 어둠 속에서 홀로 서는 법을 배워야 했다. 그러나 그는 돌아왔다. 단순한 재기의 승부가 아닌 생존의 증명으로. 바로 그가 오늘 자신의 집을 이야기한 이유는 돈이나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 다시는 무너지지 않기 위해 세운 마음의 성벽, 다시 숨을 내쉴 수 있게 된 안식처, 그리고 끝내 포기하지 않았던 자신에게 바치는 조용한 선언이었다. 그리고 사람들은 깨달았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며 한 사람이 삶의 잔혹한 폭풍 속에서 스스로를 구해낸 기적의 기록이라는 것을. 천구백구십구 년 백화점 노래대회에서 우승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얻었지만 빠른 성장의 그늘은 깊었다. 어린아이의 몸에 어른들의 기대가 채워지기 시작한 순간부터 그의 삶은 이미 평범함과 멀어졌다. 하루 열두 개의 행사가 빼곡히 박힌 스케줄표, 무대를 향한 환호 속 뒤편에서 홀로 삼켜야 했던 고독, 누구도 보지 못한 무대 뒤의 눈물은 그를 조금씩 갉아먹었다. 그는 여전히 웃어야 했고 늘 완벽해야 했고 잠시라도 흔들리면 모두가 실망할 것 같은 압박 속에서 숨조차 쉬기 어려웠다. 그리고 어느 날 예고 없이 목이 잠겼다. 노래가 나오지 않았다. 누구보다 노래를 사랑했던 그에게 노래를 잃었다는 사실은 절망 그 자체였다. 이후 칠 년 그는 집 밖을 나서지 못했다. 세상과의 연결이 끊어지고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때로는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공황은 갑작스레 숨을 빼앗았고 우울한 시간을 삼켰으며 강박은 그의 마음을 조여왔다. 이름만 들어도 몸이 굳어버리던 단어들과 매일 전쟁을 치렀던 시간, 세상은 모른 채 그를 잊어갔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트롯 전국체전의 무대 위에서 첫음을 내뱉던 순간 조명은 차갑게 그를 비추었고 그는 여전히 두려웠다. 도망치고 싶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지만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마이크를 놓지 않은 손끝에는 생존을 향한 절박함이 맺혀 있었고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의 이야기들이 흔들리는 음 안에 녹아 있었다. 그 무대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다. 다시 살아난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미스터 트롯 삼의 정점에서 그는 다시 섰다. 무대 위를 가득 채운 감정의 파도 속에서 애인, 이별, 연인을 부르는 그의 목소리는 상처를 어루만지는 손길처럼 관객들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단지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이 울리고 있었다. 마스터들은 입을 모았다. 김용빈은 장르다. 그리고 팔 주 연속 국민응원 투표 일 위. 결승 무대에서 이름이 불리는 순간 무너져 내린 어깨와 끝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그는 울었고 세상은 숨을 삼켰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승리, 그리고 한 인간의 기적. 그날의 박수는 단순한 환호가 아니라 다시 일어선 삶에 대한 경외였다. 그 장면은 모두의 기억 속에 깊게 남았다.
우승 이후 그의 스케줄은 폭발적으로 늘었다. 전국과 해외를 오가는 콘서트, 존재감만으로도 화제를 모으는 예능 프로그램, 기업들이 앞다투어 제안한 광고 계약과 브랜드 앰배서더 활동, 그리고 삼만 명을 넘어선 팬덤 사랑빈의 거대한 응원 물결은 매일같이 새로운 기록을 쌓았다. 누군가는 말했다. 지금 김용빈의 경제적 가치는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뒤집고 있다. 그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다. 미디어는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고 수많은 기사와 영상은 그의 출연료, 자산 규모, 수익 구조를 해석하고 예측하며 경쟁하듯 퍼져나갔다. 누군가는 억대, 누군가는 수십억이라 외치며 확인되지 않은 숫자들을 휘몰아치듯 던져대며 관심과 조회수를 끌어모았다. 그러나 정작 당사자인 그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돈 때문에 노래하지 않습니다. 그 한 문장은 들끓던 소음을 단번에 멈춰 세웠다. 누구보다 격렬한 무대 위에서 살아온 그가 선택한 단어는 절제였고 그것은 진심이었다. 그리고 며칠 전 공식 인터뷰 자리에서 그는 처음으로 집이라는 단어를 입 밖에 내놓았다. 수원에서 오래도록 월세 방 하나에 머물며 무명과 침묵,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의 시간을 견뎠다는 사실을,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 우승 이후에야 비로소 서울로 이사해 자신의 공간을 갖게 되었다는 사실을 천천히 고백했다. 누구에게는 당연하게 느껴질지도 모를 내 집이라는 세 글자가 그에게는 인생을 걸고 버틴 결과였다는 것, 길고 절망적이었던 시간을 통과해 스스로에게 처음 선물한 거대한 승리였다는 것을 말이다. 평생 무대 위에만 서 있었지 제 마음이 머물 곳은 없었거든요. 그는 시선을 천천히 내리며 조용히 말을 이었다. 이제야 제 집이 생겼습니다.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집입니다. 그 순간 인터뷰 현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해졌다. 그것은 집값을 말하는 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숫자가 아닌 삶을 말하는 고백이었다. 화려한 수치와 억대의 단어들로 이야기를 소비하려는 세상 앞에 그는 심장을 내놓듯 말했다. 진짜 가치는 벽에 걸린 계약서나 통장의 숫자가 아니라 다시 노래할 수 있게 만든 믿음과 기다림, 그리고 끝내 무너지지 않게 지켜준 사랑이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은 그날 처음으로 깨달았다. 미디어가 집착했던 것은 가격이었지만 그가 지켜온 것은 존엄이었다는 것을. 연봉이나 세금, 출연료 규모 같은 화려한 숫자를 대신해 그는 자신이 지켜낸 목소리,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한 팬들의 믿음, 그리고 잃어버린 시간 위에 세운 쉼터를 내밀었다.
저는 아직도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그는 떨림 없이 또렷한 눈빛으로 말했다. 그 말 안에는 모든 폭풍을 견디고 살아남은 사람만이 품을 수 있는 단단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진짜 부는 통장과 부동산이 아니라 오랜 침묵을 끊어내며 쌓아 올린 시간, 쓰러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든 자존심, 끝없는 어둠 속에서도 자신을 배신하지 않은 용기라는 것을. 그의 새로운 집은 단지 벽과 지붕이 있는 구조물이 아니었다. 세상의 기대와 편견에 짓눌려 무너질 때마다 다시 일어선 목소리로, 사랑이란 이름으로 그의 곁을 지킨 팬들의 손길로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결심을 벽돌 삼아 쌓아올린 기적의 형태였다. 모든 조명이 꺼지고 무대가 비워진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 그것이 바로 지금 그가 품고 있는 집의 의미였다. 그래서 지금 가장 정확한 결론을 말할 때다. 가수 김용빈의 진짜 자산은 숫자가 아니며 증명서도 아니며 남이 정한 가치표도 아니다. 그의 진짜 자산은 그가 노래할 때 울고 웃는 사람들의 마음이다. 무대를 가득 채우는 함성, 노래가 끝난 뒤에도 오래 남는 떨림, 그리고 기다린다는 단 하나의 약속이 만들어낸 눈부신 체온이다. 그 마음이 모여 한 사람의 삶을 다시 세웠고, 그 마음이 결국 한 사람이 꿈을 다시 꾸게 만들었다. 그리고 지금 그 꿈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끝이 아니라 시작점에 선 사람, 세상이 그의 이름을 부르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